말라니까.
아니 뭐야 양쪽.
요요요요요.
어?
여기 뭐야, 여기 뭐야.
<laughs>
V,
<laughs>
야 근데 우리 야 8시야 8시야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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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O, 막.
나만 안 나가.
나 날아갔네.
<laughs> 나만 안 나가. 블레이즈부터 다시 하자.
Vacation.
E, A, C.
정민아, 너가 뭐를 아니 내요?
아 지랄하지마 진짜.
<laughs>
아니 우리 이번 주 두 번은 그 좀 빡겜 해가지고 좀 플레이오프로 올라가자.
우리 브리치 되나?
그 첫 판이야.
그냥 제가 할 줄 아는 것 중에서
개코! 개코! 여러분 저희 체임버 혼자 B에 트마 해놓고 C 간 다음에 다 A로 모이세요.
A 미실 거예요?
자네? 오케이, 자네. 오케이, 오케이.
여기 이쪽 알지? 야, 나 여기다가 진탕할 거야.
아 나 바로 붙는다 이거.
나 자네 뒤에 진탕에다가 바로 앞에 연막이야.
어 오케이.
오, 너무 넘어가 버렸어요.
없는데?
C에 요로핑.
챙겨, 개코 공구 챙겨, 개코 공구.
개거 삥 저기 위로 올라감 조템.
C야, C야, C야?
C C C 들어온다. 들어왔다.
빠져볼래? Retake 보자.
상대 메인 열 때 삥으로 연다.
오케이.
삥만 피하면 메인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형은
요 앞에 요루 있었고.
나 별 아직 없어. 나 연막 같은 거 못
나 피었다.
잠시만.
쳐줘.
오, 야, 저 위에 있다, 위에 있다, 위에 있다.
완벽해.
천천히 해봐. Nice! 아니, 우리 팀 뭐야?
이어씨 야무지고 영영이 야무지고.
좋았다잉.
나 오랜만에 연막하니까 재밌냐?
B plant, B plant, B plant.
삥 삥까지. 삥까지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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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하나 더 하나, 아니, 셋, 셋, 셋. 넷, 넷, 넷. 개 많아, 개 많아.
야, 이 붙어줘야지. 체임버 뭐해?
아니 나 프랄로 맞았어.
Nice!
나이스.
뭐야?
네, 네.
나이스.
아니, 나 개맛없게 다몸샷이야. 맛없어.
<laughs>
잘못 깔았어.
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
나 삥 깨짐, 삥 깨짐.
와 요루 쟤 겁나 됐어. 야 이거 C 오겠다. C 먹었어야 돼.
공포 계속 챙기고.
없어, 없어. 갔어. 빠졌어, 이미. 이거 C 붙자. 이거 애들아 조심해. 갑자기 옆에서 치고 들어오는 거 몰라. 말했지?
아니, 내가 남아있어.
C 할 거 같은데. C smoke. Nice. 빠져볼래?
사이트 사이트에 페이드.
사이트 페이드, 사이트 페이드.
여기 페이드.
메인 하나 오고 있고. 메인 왔다.
요루가 마샬이야. 쟤. 요루 마샬이야.
메인 왔고.
나이스.
뭐야, 여기 앞에 아니야.
아 사이트 사이트.
끌당.
나 잘못했어.
야 건빵. 오 나이스.
오! 야, PE야, PE, PE야, PE, PE야.
건빵 죽을 뻔했어. 아 건빵 겁나 불안하네.
좋았다. 한 번 더?
한 번 더, 한 번 더.
아이, 뒤질 때까지 해.
C3.
야, 오른쪽.
아이고. 킬조이 35.
55.
너 설할때 안 써도 돼.
아 나 뺀다 성민아. 알려줘라.
야, 야, 내 핑이라고 하나씩 하나씩.
아으, 씨. 아유, 까비.
하하.
아, 괜찮아.
야, 적진 존나 잘해.
나 피망 한 번 빼고 간다. 아 뭐야 안 먹, 먹는 거야 마는 거야.
야, 이거 안 나. 와, 야, 분리만 간다, 분리만 간다.
아.
아, 우리 거구나.
놈들을 쓰러뜨리.
나이스 제트.
하나 더.
아.
잠시만 여기 자 계단 한 번만 봐줘.
리로드.
나 곧 있으면 연막 꺼지면 내가 5% 볼 수 있거든.
야야야, 경사 경사 경사. Peeking 안 해도 돼.
어?
근데 우리 메인 보이는 소리야 어차피.
아니야, 아 보이는 설 같은데?
Nice. 하나 더. Nice.
뭐야?
Nice.
야, 이거 근데 우리 그냥 contact으로 샤샤오면서 이기면 되는 거 아니야? 샤샤 하자, 샤샤.
안 먹는다.
오, 씨발.
Oh shit.
앞대시요?
근데 우리 contact이라 그러지 않았냐?
그니까.
뺑.
얘들아 heaven 연막 없어.
아, 바로 앞에, 앞에.
우리 문 부숴 돌릴까? 문 부숴. 어 뭐야 보냈네 지원 보스 이 쓰레기가.
이제 안전하게 하자. 효버 쇼 들어가. 아니 트리 들어가. 오이? 밀자 이놈. 오이. 아, 내가 얘들아, 내가 미안하다. 내가 좀 존나게 말렸다.
뭐야 3등이네 우리.
3등이야?
3등이야?
한 판 더 하면 우리 무조건 이겨.
요, 확실히 팀플레이 월드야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아이, 뭐야. 아, 진짜 어려운데. 아, <laughs> 잠시만요.
그거 알아? 그 머니게임에 보면은 간이변기 있단 말이야? 그거 하나 사놔라 너는 그냥.
아. 바이스? 야, C에 오멘, C에 오멘.
연막 안에 있다.
원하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핑 했는데. 필인데.
아!
아, 아니.
칼을 왜 자꾸 드는 거야 얘.
그니까, 건모 뭐야.
아이, 건모
너
아니,
진짜.
프라임 카람비 들어.
빨라지잖아.
야, 얘들아, 우리 다 같이 뒤돌래? 다 같이 뒤돌래?
뭐야, 근데 야, 삐가 삥,
씨발.
씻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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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씻어.
삥, 빵, 파. 야, 궁 쓸게.
원퍼포, 퍼포 원.
뒤에도 있다, 뒤 네온, 뒤 네온,
뒤에 뒤에 뒤에.
나이스.
nice.
한 명 남았습니다.
왜 이래, 저기요.
워폴! Nice!
와 내가 죽네.
여러분, 빨리빨리 가실 수 있나요? 저 계단에 연막을 다시 치기 싫은데.
빨리 빨리, 공포막기.
추적기, 추적기, 추적기. 야, 이 새끼야.
아.
아이, 아이, 아이. 아이, 나무, 아까, 나무 오멘 있었어, 나무 오멘.
화이팅.
오잉?
그 앞, 그래, 앞에, 거의, 왜 이래.
뒤에 뒤에 뒤에. 네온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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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야, 뒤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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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제트 궁 보여주자 궁. 제트 궁.
적응하거나 죽거나.
제트 궁. 아 뭐야 안 걸린 뭐야 그냥 왜 쓴 거야.
아, 씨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.
라스트 오퍼 라스트 오퍼 메인 메인.
나도 B.
메인 아니야 계단이야.
얻었어.
아, 100!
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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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.
믿는 거야.
100.
칼찌, 칼찌, 칼찌!
우리 엘보 엘보 먼저.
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아, 그냥 존나 깐족대자.
아, 이겼어 이겼어.
저지니까.
지. 김 쓰고.
Nice! 와, 13대 3?
와. 와. 우와, 우리 진출 자격 얻고 거기다 1등. 아휴. 아, 이제 꺼야 되는데 지금 47분인데 지금 그 10시 방송이라 돼 있거든요. 사기를 좀 쳐볼게요. 됐다 됐다. 아유 아유 아유, 이제 곧 있으면 꺼도 되겠네요. 아이. <laughs> 똥쟁이 사기꾼이라뇨. 어디까지 가는 거야?